오늘은 혁명이.
이제 뉴폴섬을 칠 때입니다. 맹스크에게 반기를 든 자는 모두 거기 갇혀있지요. 그 죄수들을 풀어주면 맹스크도 속이 좀 탈 겁니다. 움직일 준비가 되면 알려주시죠.
토시는 어디에 있나? 여기 있을 줄 알았는데.
벌써 함선을 떠났습니다. 아실 줄 알았는데요. 대장님, 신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수한 암호 메시지입니다.
연결해.
아, 악명 높은 짐 레이너군요. 내 이름은 노바입니다. 할 얘기가 있어요.
맹스크의 총애를 받는 유령 요원께서 내게 무슨 할 말이 있으시길래?
당신은 토시에게 속고 있어요.
토시 연결해. 아무든 뭐든 분명히 이 대화를 듣고 있을 거야.
우리 악령이 미래를 지배한다. 너한텐 벅찬 일이지, 꼬마야.
악령이 된 유령은 모두 병적인 살인마가 되었습니다. 나는 악령들을 잡아 뉴폴섬에 가뒀어요.
저 여자 말을 믿을 겁니까, 형제여? 뉴폴섬에서 악령들을 탈출시킵시다. 그리고 함께 맹스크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토시는 당신이 모아준 물질로 동료 악령들을 다시 깨우려고 하고 있어요. 뉴폴섬은 미치광이 살인마로 가득합니다. 그자들을 은하계에 풀어놓을 작정입니까?
난 당신을 도와 맹스크와 싸우고 있고 내 친구들도 그럴 겁니다. 노바가 당신을 도울 것 같습니까?
토시는 시한폭탄 같은 정신병자입니다. 당신 옆에 있다가 갑자기 등에 칼을 꽂겠지요.
진실의 순간이 왔군요. 결정을 내리시죠.
토시, 어째서 진짜 계획을 내게 얘기하지 않았소? 그래도 자치령의 암살자를 믿느니 당신을 믿겠소. 여기까지 함께 왔으니 끝까지 같이 가는 거요.
실망스럽군요, 레이너 씨.
내 믿음이 틀리지 않았군요, 형제여. 이제 뉴폴섬을 털러 갑시다.
뉴폴섬 데이터를 전송합니다. 눈요기나 하시지요.
경비가 삼엄하군. 노바가 미리 손쓴 게 틀림없어. 자기를 밀고 들어가려면 군대를 끌고 와야겠는데.
군대를 투입한들 들어갈 수 있을까요? 하지만 단 한 명, 악령 한 명이면 길을 열 수 있습니다.
당신한테 달렸단 말이로군, 토시. 대원들을 최대한 지원해주겠소. 하지만 대원들이 전진하려면 당신 도움이 필요할 거야.
물론입니다. 내가 앞장서 길을 열 테니 이번엔 구경이나 하시죠. 지원군만 계속 보내주면 됩니다.
주 건물 밖에 포로 수용소가 두 군데 있습니다. 거기 문을 열면 아마도 수감자들이 우리를 도와줄 겁니다.
다른 정보는?
주 감옥 입구에 자치령 기지가 있습니다. 그 기지를 파괴하면 경비병들이 물러날 겁니다. 그 다음부터는 수감자들이 알아서 하겠죠.
좋소, 토시. 준비됐소?
물론이죠. 이 순간을 오랫동안 기다려왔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기분 좋군. 나 은폐 기술 덕분에 경비병들은 날 볼 수 없습니다. 내가 모조리 처리하죠. 부탁입니까? 명령입니까? 사이오닉 폭발로 해병 여러 명을 제거해보죠. 전 이걸 정신 폭발이라 부릅니다. 다리 건너에 포탑 보이시죠? 적은 은폐 상태인 저를 감지하고 주위에 알릴 겁니다. 하고 싶은 걸 합니다. 해봅시다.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두고 보지요. 기분 좋군. 그럴 말은 쉽죠. 해봅시다. 바로 그겁니다. 해봅시다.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난
조금만 버티시오, 토시. 대원들이 당신을 지원하러 가고 있어.
기억하십시오. 지원군만 계속 보내주면 됩니다. 좋군. 왜 난립니까? 바로 그겁니다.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해봅시다.
대기.
털어놓으시죠. 기분 좋군. 두고 보지요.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바로 그겁니다. 기분 좋군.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피를 말려주지. 해봅시다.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바로 그겁니다. 해봅시다. 기다리고 있... 설득해 보시죠. 두고 보지요. 기분 좋군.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잘했어, 토시. 병력을 전방 배치하겠어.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해봅시다. 바로 에너지가 부족할 때 전 흡수를 사용하죠. 아군의 체력을 아주 조금만 빌리는 겁니다. 체력이 많을수록 더 많은 에너지를 얻죠. 별로 아프지 않습니다. 아닐 수도 있죠. 바로 그겁니다. 해봅시다. 두고 보지요.
토시, 첫 번째 수용소가 근처에 있습니다. 수감자들을 풀어주면 아군이 되어줄 겁니다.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기분 좋고 바로 그겁니다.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기분 좋고 두고 보지요. 해봅시다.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두고 보지요. 바로 그겁니다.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해봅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바로 그겁니다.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기분 좋
모두 움직여. 토시, 전진 기지를 차리는 동안 놈들을 좀 막아주시오.
두고 보지요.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해봅시다. 기분 좋군. 바로 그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했어, 토시. 저들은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될 거야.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네? 말은 쉽죠. 기분 좋군. 해봅시다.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두고 보죠.
토시, 두 번째 수용소가 근처에 있습니다. 새 친구를 사귈 시간이군요.
걱정하지 마셔, 토시. 포로를 풀어주는 동안 우리가 놈들의 주의를 끌 테니까.
하고 싶은 걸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바로 그겁니다. 기분 좋군. 두고 보지요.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봅시다.
저 친구들을 풀어줬으니 이제 여길 바로 뚫어버릴 수 있겠군. 토시, 수고했어. 토시, 핵미사일이 준비됐어. 목표를 지정하시오. 아군 가까이 떨어뜨리지는 마시오.
기분 좋군. 명령입니까? 해봅시다. 바로 그겁니다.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기분 좋군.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말하지 않아도 압니다. 바로 그겁니다. 두고 보죠. 해봅시다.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기분 좋군. 두고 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바로 그겁니다. 해봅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분 좋군. 쥐 죽은 듯 조용하게. 털어.
놓으시죠. 두고 보지요. 바로 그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기분 좋군. 두고 보지요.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입니까? 왜 난립니까? 해봅시다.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바로 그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럴 수 아닐 수도 있죠. 바로 그겁니다. 기분 좋 하고 싶은 걸 합니다. 두고 보지요. 기분 좋 바로 그겁니다. 해봅시다. 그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기분 좋은 해보 마음을 여시죠. 그럴 수 아닐 수도 있죠. 기분 좋고 난 명령입니까?
레이, 결국 괴물을 풀어놓고 마는구나. 조심하는 게 좋을 거다.
벽이 무너진다. 형제 자매여, 이제 자유다. 새로운 삶이 기다린다.
오십 년간 아무도 뉴폴섬을 탈출하지 못했어. 우린 반나절 만에 해냈군.
도저히 믿기지가 않습니다.
정말 잘해줬습니다. 이제 우리 악령들이 나설 때로군요. 맹스크를 없애고 자치령을 잿더미로 만들어버리겠습니다.
맹스크를 끌어내리는 건 시작일 뿐입니다. 우리 목표는 더 밝은 미래라고요. 모르시겠습니까? 우린 맹스크에게 맞선 과학자, 철학자, 자유사상가들을 해방했어요. 그것이 오늘의 가장 큰 승리입니다.
순진하기 짝이 없군. 내일 새로운 맹스크가 나타나고 그 후에 또 비슷한 놈이 나타날 겁니다. 밝게 빛나는 미래 따위는 그저 허상일 뿐이지.
미래가 그렇게 어둡다면 왜 이 자리에 있어, 도시? 대체 뭘 얻으려고?
당신과 같이 형제여. 반드시 맹스크가 죽는 꼴을 볼 겁니다.
복수는 계획에 없습니다. 우리 혁명은 자유를 위한 겁니다.
자넨 그 미래를 볼 거야. 우리 같은 사람들은 못 보겠지만.
네, 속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엄청난 소식이... 예? 게이트 씨가 한다고요? 아니 근데 이거, 이건
오늘 정체를 알 수 없는 군사 조직이 대담하게도 뉴폴섬 교도소를 공격해 자치령의 일 급 범죄자들을 탈출시켰습니다. 탈옥자 일부는 암흑 칼날 프로젝트에 참여했던 사람들로서 조사 결과 이는 자치령 유령 프로젝트의 한 갈래인 듯합니다. 자치령 방위군은 비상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공격으로 수많은 반체제 인사들도 함께 탈출했습니다.
누구의 짓인지 밝혀졌습니까? 레이너 특공대인가요?
증거를 볼 때 그런 것 같습니다.
역시 그렇군요. 짐 레이너 때문에 오늘 밤도 무서운 밤이 되어버렸습니다. 코랄에 있는 유엔엔 스튜디오에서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렸습니다.
나쁜 놈들이 무서워할 만한 밤이지, 도니. 걱정 좀 되겠는데.
당신네와 손을 잡은 건 나로서는 큰 도박이었, 토시. 노바의 말이 틀리길 바라겠소.
하, 그 여자의 거짓말을 믿지 마십시오. 악령이 되면 몸에 조금씩 다른 변화가 생기긴 하지만 우리도 똑같은 인간입니다. 악령이 되느냐 마느냐는 우리의 선택이지. 노바나 당신이나 맹스크가 참견할 일이 아닙니다. 선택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의 상징이죠.
하지만 내가 그들을 당신을 믿어도 되겠소?
걱정 마십시오. 당신을 위해 끝까지 싸울 테니. 내 형제 자매들은 모두 당신에게 빚을 졌습니다.
한 가지 소식이 있네. 토시가 공식적으로 우리의 작은 혁명에 합류했어. 악령을 지원해줄 거야.
어디로 튈지 모르는 초능력자들한테 너무 친절한 거 아니야, 지미? 녀석들 풀어줘봤자 좋을 거 없어. 맹스크가 괜히 가뒀겠어?
맹스크는 악령을 감정이 없는 무기로 취급한 거야. 그 사람들도 세장 바깥으로 나와 자신의 삶을 살아봐야지. 다른 사람들처럼 말이야. 요즘은 말이야, 내가 뭘 하고 있는지조차 모르겠어. 꼭 길을 잃은 기분이야.
아니요. 처음부터 저희를 이끌어준 건 대장님이었습니다. 대장님이 보여주신 정의가 저희를 여기까지 데려온 겁니다.
맷, 그 정의란 건 말이야, 이미 사라진 지 오래야. 적들을 죽이고 부하들을 죽음으로 내몰고 일생을 싸우면서 보냈어. 그게 다 뭘 위해서였지? 맹스크와 끝장을 보는 것. 나한텐 그것뿐이야. 그 후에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는 건 자네 같은 친구의 몫이지.
대장님이 믿음을 주셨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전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약속합니다.
토시라는 친구한테 악령 장비 생산에 필요한 자료를 받았네. 근데 저 친구 정말 믿어도 되는 거야? 무슨 세뇌랑 관련 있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토시는 악령이 되길 자원하는 사람들만 받을 겁니다. 그렇게 합의했죠. 악령들이 나중에 허튼 짓 하지 않도록 토시가 군기는 잡겠지만 세뇌 같은 건 없을 거예요.
잘 알았네. 나도 그 살벌한 친구들이 말썽 피우는 건 원치 않아. 토시 하나로도 충분하다고.
짐, 악령들이 정신이상 살인마로 변한다는 노바의 주장을 좀 조사해봤어요.
알아낸 것이 있어.
솔직히 악령들이 일반인에 비해 비정상적인 행동을 더 많이 한다는 증거는 없어요. 사이오닉 능력이 갑자기 발달하면 정신이상을 유발할 위험이 있긴 하지만 악령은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괴물이 아니에요. 노바가 거짓말한 거죠.